그럼 월급쟁이 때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하셨는데 1,000만 원 넘게 벌어서 행복하다 하셨잖아요. 그 행복이 계속 유지가 되던 건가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해지고 나면은 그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그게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서변의 폴리스 스토리 서범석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그간 잘 지내셨죠?
네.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제가 뉴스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네네.
제목이 이겁니다. 얼마나 벌어야 행복할까?
음,
한 달 월급 1,100만 원이 한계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네.
변호사님은 공무원이시기도 하셨고 또 더 큰 세계를 경험하고 싶으셔서 변호사로 또 나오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소득을 내 하는 만큼 늘릴 수 있는 지경까지 왔는데 실제로 얼마 벌었을 때 정말 행복하셨었나요?
네네. 아, 그쵸. 그런 연구도 있더라고요. 뭐 급여 생활자는 월급이 600만 원일 때 가장 행복감을 느끼고, 그리고 급여 생활자가 아닌 뭐 자영업자나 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월 1,400 정도일 때 가장 큰 행복감을 느낀다. 그러니까 거기서 더 는다고 행복이 비례해서 더 늘지는 않더라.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세후 1,000 정도 이렇게 벌기 시작한 그때부터는 돈으로서 행복할 수 있는 그 기준이 저에게는 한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몇 년 차 때 그렇게 달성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공무원 나왔다가 잠깐 급여 받는 변호사로 있다가 이제 개업을 했는데, 개업하고는 처음부터 그렇게 벌었죠. 그랬다가 또 다시 떨어지기도 하다가 뭐 그랬죠. 네.
그럼 변호사님께서는 경찰 생활을 하셨을 때는 당시엔 실수령액이 얼마셨나요?
네. 네. 그때 기준으로는 한 세후 300에서 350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 받았을 때는 불행하셨던 건가요?
네. 아니죠. 그렇진 않죠. 그때는 주변에 제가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은 전부 다 경찰 공무원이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비슷한 급여를 받는 거고, 저 사람 얼마 받는지 다 알죠, 사실. 그렇다 보니까 비교의 대상이 다르다 보니까 급여 때문에 뭐 이게 행복하지 않다 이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 월급쟁이 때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하셨는데 1,000만 원 넘게 벌어서 행복하다 하셨잖아요. 그 행복이 계속 유지가 되던 건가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해지고 나면은 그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그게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꼭 그것 때문에 그렇진 않고 한 번씩 문득문득 생각이 나는 거죠. 아, 내가 공무원이었으면 지금 이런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소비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날 때는 아, 그래, 잘한 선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또 이제 잘 안 될 때는 또 고정적인 급여를 받는 생활이 생각이 날 때도 있고, 사람이 그런 거죠.
근데 지금 그렇게 행복하지 않게 되는 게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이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씀씀이가 커진다라고. 돈을 많이 벌어서 그만큼 또 쓰기 때문에 내가 행복함을 못 느끼는 게 아닐까요?
그거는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요. 벌이가 이렇게 늘어날수록 소비가 늘어나는 거는 정말 지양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최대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1,000만 원을 버는데 1,000만 원을 다 써버리면은 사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300만 원 벌어서 300만 원으로 생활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렇게 생활하는 거는 정말 지양해야 될 것 같고, 소비를 그렇게 늘려나가면서 행복감을 늘려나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소득이 늘어나면은 그 늘어나는 시점에서 듣고 싶지 않아도 또 더 많이 버는 사람들이 소식이 들리거든요. 워낙에 이제 요즘에 유튜브 같은 데서도 많이 버는 분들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변호사들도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은 야, 누구 얼마 벌었대 뭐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계속 그렇게 쫓다 보면은 내 몸이 버텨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쵸.
버티지 못한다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변호사라는 일 자체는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만큼 매출을 일으키려면은 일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월급쟁이 때는 내가 저렇게 움직이면 막 1,000만 원 넘게 벌리는 게 보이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내 몸 갈아 넣어서라도 하면 돈이 되는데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지?
음.
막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쵸. 저도 개업 초기에는 사건이 들어오면은 정말로 몸을 갈아 넣어서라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어느 순간에는 약간 몸에 좀 힘이 붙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선까지는 하고, 아니면은 차라리 이제 사업으로 전환을 해서 어서를 뽑아가지고 일을 좀 분배해야 되지 않나, 그런 고민도 하게 되더라고요.
혹시 변호사님께서는 이렇게 이제 소득이 어느 정도 증가했을 때 주위에서 들려온 게 있댔잖아요.
네. 네, 네. 네네.
들어본 것 중에 가장 뭐 충격적이거나 듣고 현타 왔던 적이 있으셨나요?
월 매출 1억, 동네에 사는 개업 변호사들 사이에서는 월 매출 1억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똑같은 변호사인데 나는 한 몇천 벌고 있을 때 누군 억을 벌어버린다는 말을 들으니까 그 말 듣고 충격이 많이 컸나 보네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쵸. 충격이 컸다기보다는 이제 아, 저렇게까지도 늘릴 수가 있구나, 그래서 나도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은 했었죠. 그렇지만 이제 변호사 일이라는 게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어떤 달에는 뭐 1억이 벌리다가도 어떤 달에는 안 벌리기도 하고, 연 단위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 개업 변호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이거나 아니면은 개업 변호사이신 전연차 변호사님들이 있으시면은 월 단위로 너무 계산하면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니까 연 단위로 계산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우영우 리뷰를 많이 했는데 우영우 13화에 보면은 제주도 푸른밤인가?
네.
거기에 보면은 정명석 변호사가 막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혼한 얘기도 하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막 신혼여행 갔는데도 변호사 일을 한다고 막 전화를 받고 있고, 그리고 신혼 첫날 밤인 것 같은데 새벽 4시까지 일하고 막 그런 장면들이 나오면서 자기는 이혼을 했다, 그리고 건강도 안 좋아졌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돈을 버는 이유가 뭘까요?
돈을 우리가 벌어서 모아놓고 무덤에 <laughs> 가져갈 건 아니잖아요. 돈을 벌어서 행복하려고 하는 거고, 행복이라는 거는 나 혼자서 이루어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가장 가까운 관계는 가족인 것 같고요. 계속 가족과 시간을 많이 가지고 여행도 다니고 대화도 많이 하고 이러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만 계속 쫓다 보면은 가족과의 시간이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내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저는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을 정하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남과 비교를 하다 보면 정말 끝도 없어요. 우리가 뭐 이재용 회장과 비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 나는 이 정도면 될 것 같다라는 선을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소득을 잘 유지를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게 그게 행복한 게 아닌가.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변호사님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네, 지금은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오케이.